나는 50대에 들어서면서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쉽게 무너지고 또 얼마나 오래 남는지 더 또렷하게 보게 됐다. 딸이 결혼했을 때 나는 그 결혼이 완벽하다고 믿지 않았다. 하지만 사위와 나 사이만큼은 이상하리만큼 자연스러웠다. 억지로 친해지려 애쓴 적이 없는데도 그는 언제나 내 말을 끝까지 들어줬고 내 작은 습관까지 기억해줬다. 장을 봐오며 내가 좋아하는 차를 함께 사오기도 했고 문 앞에 무거운 상자를 놓고 갈 때면 꼭 먼저 전화해 어머니, 지금 괜찮으세요? 하고 묻곤 했다. 사람들은 흔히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을 말하지만 내 집에서 가장 조용하고 단단한 연결은 사위와 나 사이였다. 딸의 결혼 생활은 겉으로는 평범해 보였다. 일하고 밥 먹고 쉬고 가끔 가족 모임에 얼굴을 비추는 그런 삶. 그러나 나는 엄마로서 딸의 표정을 읽을 수 있었다. 웃고 있어도 눈빛이 자주 흔들렸고 말끝이 예전보다 짧아졌다. 어느 날 딸이 갑자기 "천마, 우리 헤어질 것 같아" 라고 말했을 때 나는 차마 놀라지도 못했다. 놀란 척을 하면 딸이 더 무너질까 봐 나는 그저 물 한 잔을 건네며 괜찮다. 숨부터 쉬자라고만 말했다. 딸은 이미 오래전부터 혼자 숨을 참아온 사람처럼 내 어깨에 얼굴을 묻고 조용히 울었다. 이혼은 생각보다 빨리 진행됐다. 서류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딸은 냉정해 보이려고 애썼고 사위는 말이 더 없어졌다. 처음에는 나도 화가 나려고 했다. 내 딸이 상처를 받았으니 누군가를 탓해야 마음이 쉬울 것 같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위의 얼굴을 떠올리면 화가 아니라 걱정이 먼저 올라왔다. 그 애는 원래 밝은 편은 아니었지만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었다. 나는 그런 사람이 무너질 때 얼마나 조용히 무너지는지 알고 있었다. 소리 없이 티 내지 않고 어느 날 갑자기 정말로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이혼이 확정된 뒤 사위는 몇 번 내게 연락을 했다. 딸에게 직접 연락하면 더 복잡해질까 봐 나를 통해 전해온 말들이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머니, 건강은 괜찮으세요? 짧은 문장들이었지만 그 속에는 미안함과 미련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다. 나는 그에게 너도 밥은 먹고 다니니? 라고 물었다. 그 질문이 너무 평범해서 오히려 내 마음이 아팠다. 결국 남는 건 밥을 먹었는지, 잠을 잤는지, 오늘 하루는 견뎠는지 같은 것들이었다. 그때부터였다. 사위가 어딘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한 건 딸은 이혼 후 새롭게 살겠다고 마음을 다잡으며 바쁘게 움직였다. 친구도 만나고 일에도 더 몰입했다. 하지만 사위는 조용히 사라졌다.
연락은 점점 뜸해졌고 마지막엔 어머니, 저 요즘 좀 힘들어요 라는 말만 남았다. 나는 그 문장을 보자마자 손끝이 차가워졌다. 힘들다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그가 그 말을 꺼냈다는 사실이 내겐 경고처럼 들렸다. 그 애는 원래 힘들어도 참고 넘기는 사람이었으니까. 며칠 뒤 나는 아무 이유도 만들지 않고 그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그는 한참 후에 받았다. 목소리는 낮고 끝이 흐렸다. 숨이 얕았다. 나는 묻지 않았다. 왜 힘드니? 라고 묻지 않았다. 그 질문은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을 때가 있다. 대신 말했다. 오늘 날씨가 추운데 너 집 난방은 잘 되니? 그러자 그가 잠깐 웃는 소리를 냈다. 웃음인지 한숨인지 구분되지 않는 소리였다. 그 순간 확신이 들었다. 이 아이는 지금 생활이 아니라 마음이 꺼져가고 있었다. 나는 며칠 동안 그 애의 행동을 조심스레 살폈다. 딸에게는 말하지 않았다. 딸도 아직 회복 중이었고 사위 얘기만 나와도 마음이 흔들릴 수 있었다. 나는 내 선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다. 먼저 밥을 먹게 하는 것, 그건 단순하지만 강력하다. 사람이 우울에 잠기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게 식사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반찬을 조금 만들어 놓고 이거 남아서 가져가라고 말했다. 남아서라는 말이 중요했다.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받아들일 구실을 주는 말로 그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결국 문 앞에서 조용히 봉지를 받았다. 고맙다는 말도 작게 했다. 그 다음은 하루를 구체적으로 세우게 하는 것이었다. 우울은 시간을 흐리게 만든다. 아침과 밤의 경계가 사라지고 며칠이 통째로 떨어져 나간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내일 오전에 잠깐 우리 집에 들러서 이거 좀 고쳐줄래? 라고 부탁했다. 고장난 서랍, 흔들리는 의자, 전구 교체 같은 사소한 일들. 사실은 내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었다. 하지만 나는 그가 필요한 사람이 되게 하고 싶었다. 그는 내 부탁을 들을 때마다 잠깐이나마 사람으로 돌아오는 느낌을 보였다. 손이 움직이고 집중이 생기고 끝나면 땀을 닦으며 조용히 앉았다. 어느 날 그는 내 집에서 일을 마치고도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만 보았다. 눈이 오고 있었다. 나는 뜨거운 차를 내놓고 옆에 앉지 않고 조금 떨어진 자리에서 말했다. 요즘 잠은 좀 자니? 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끄덕임은 예가 아니라 모르겠어요에 가까웠다. 눈밑이 퀭했고 얼굴은 살이 빠져 있었다. 나는 그때 처음으로 마음속에서 단어가 떠올랐다. 우울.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는 우울감이 아니라 우울의 늪, 사람을 빨아들이는 깊은 어둠. 나는 그에게 다그치지 않았다. 정신 차려 같은 말은 가장 잔인하다. 우울한 사람에게 정신은 이미 너무 또렷해서 괴로운 것이다. 대신 나는 그의 하루를 조금씩 빌려오기로 했다. 혼자 두면 더 깊이 가라앉을 것 같아서 내 일상에 그를 얹었다. 장을 볼 때 같이 가자고 했다. 길을 걸을 때 옆에 서게 했다. 집에 들어오면 신발을 정리하게 하고 식탁에 앉게 했다. 그는 처음엔 무기력하게 따라왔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말하지 않아도 마트에서 물건을 들어주었고 계산대에서 먼저 지갑을 꺼내려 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단호하게 막았다. 너 지금은 그럴 때 아니야? 내가 해야 할 건 먹고 자는 거야. 사람들은 흔히 이혼하면 가족 관계도 끝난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단순하게 정리할 수 없었다. 딸의 결혼은 끝났을지 몰라도 그 애가 내 집에서 보여준 성실함과 예의, 그리고 나를 향한 존중은 사라진 것이 아니었다. 무엇보다도 지금 그 애는 도움을 필요로 했다. 누군가 그 애를 붙잡지 않으면 그는 조용히 사라질지도 모른다. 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둘 수 없었다. 엄마로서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나도 두려웠다. 내가 이 애를 챙기는 게 딸에게 상처가 될까 봐, 혹시 내가 딸보다 사위를 더 감싸는 것처럼 보일까 봐. 그래서 나는 매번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하는 일이 옳은가? 하지만 답은 언제나 같은 곳으로 돌아왔다. 우울은 누가 옳고 그른지를 가리지 않는다. 지금 필요한 건 판단이 아니라 손을 내미는 일이다. 그날 밤 사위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어머니, 오늘 집에 돌아가기가 무서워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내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돌아가기가 무섭다는 말은 집이 안전한 곳이 아니라는 뜻이었다. 혼자 있는 공간이 그에게는 감옥처럼 느껴진다는 뜻이었다. 나는 즉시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아주 짧게 말했다. 지금 여기로 와, 문 열어둘게. 그는 밤늦게 내 집 문 앞에 서 있었다. 얼굴은 더 창백했고 손이 약간 떨렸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를 안으로 들였다. 그리고 부엌에서 따뜻한 죽을 데웠다. 숟가락을 건네며 말했다. 한 숟가락만 먹어. 그는 처음에는 고개를 저었지만 결국 한 숟가락을 떠먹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그 모습을 보며 나는 알았다. 이 싸움은 길어질 것이다. 단번에 끝나지 않는다.
약이 필요할 수도 있고 상담이 필요할 수도 있다. 하지만 시작은 오늘 밤 이 한 그릇의 따뜻함이다. 나는 그가 죽을 다 먹고 난 뒤 담요를 덮어주며 말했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그는 고개를 숙인 채로 아주 작게 죄송해요 라고 중얼거렸다. 나는 그 말이 너무 슬퍼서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미안하다는 말 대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셔. 그게 내가 할 일이야. 그날 나는 잠을 거의 못 잤다. 그의 방문 쪽에서 들려오는 작은 숨소리를 확인하려고 몇 번이나 자리에서 일어났다. 숨이 멈춘 건 아닌지, 지나치게 조용한 건 아닌지 내 마음은 계속 흔들렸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어떤 결심도 했다. 이 아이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하겠다고. 딸의 인생과 별개로 한 사람의 생명을 붙잡는 일은 지금 여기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사위는 조금 붉어진 눈으로 거실에 나왔다. 나는 아무렇지 않게 아침 식탁을 차리며 말했다. 오늘은 산책부터 하자. 그는 잠깐 멈칫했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그 작은 끄덕임이 내게는 무너진 마음이 아주 미세하게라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 신호를 놓치지 않기로 했다. 이 이야기의 끝이 어디로 갈지 그때는 아직 몰랐다. 하지만 나는 확실히 알았다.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것, 그리고 시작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끝을 바꾼다는 것을. 시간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흐르며 그를 다시 사람의 자리로 데려왔다. 우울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았지만 매일의 작은 반복 속에서 그는 조금씩 숨을 고르게 쉬기 시작했다. 아침 햇빛을 마주하고 따뜻한 음식을 먹고 누군가의 하루 속에 자리를 차지하는 일이 그를 붙잡아 주었다. 나는 그를 고친 것이 아니라 그가 스스로 일어날 수 있을 때까지 곁에 서 있었을 뿐이다. 딸의 인생과 그의 인생은 이미 다른 길 위에 있었지만 그가 다시 삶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은 내 삶의 일부가 되었다. 나이가 들수록 나는 알게 된다. 가족이란 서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어두운 순간에 등을 돌리지 않는 마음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마음 하나가 한 사람의 생을 끝이 아니라 계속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